당면 이렇게 두 개예요. 그람 수는 500g이죠. 500. 그러면 500인분이면 25인분이에요. 보시면 아시죠? 칼집만 내고 칼을 끝까지 이렇게 깊이 안 넣는 거죠. 앞부분만 칼집을 넣어서 그 배추 속 찢듯이 이렇게 찢으면은 이렇게 시금치 알 속이 그대로 붙어 있어요. 안 떨어지고. 그러니까 이 대 앞부분에 시금치 이런 꼬다리 있죠? 안에 작은 거. 시금치 속이 그대로 붙어 있으니까 음식을 해도 지저분해지지 않고 하나도 허실된 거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엄마가 지금 마늘 까기도 하셨었는데 그때 도와줬던 그런 추억이 있어서 꼭 깐마늘보다 이렇게 제철 이렇게 마늘을 사서 껍데기 있는 거요. 그래가지고 잘 볕에다 말려서 그냥 1년 내 먹어요. 조금씩 조금씩 빼서요. 혼잘라니. 아, 참이슬. 예. 또르르 한번 또르르 붓습니다. 두 번 부어도 되는데 아껴야죠. 누가 술을 사주는 것도 아니고.
그리고 이게 국물이 지저분하다고 이거를 막 버리시는데, 저는 이 닭 자체에서 나오는 이 기름이 몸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닭 한 마리를 먹는 느낌이고, 그래서 저는 이렇게 끓이고 안 버려요. 자요. 지금 보시면 감자도 였고 당근도 였어요. 물이 거의 다 졸았죠. 감자하고 당근은 각을 둥글게 잘라줘요. 그래야 잘 이렇게 으깨지지 않거든요. 고추도 넣었고요. 대파 흰 부분도 넣었어요. 전복굴 소스 있죠? 백설. 또르르 조금만 넣어요. 스푼으로 하자면 반 스푼. 국자보다는 이렇게 주걱으로 살살 이렇게 젓어줘요. 양파 껍데기도 들어갔거든요. 이렇게 물을 스텐 냄비에다 끓이고 있고요. 이렇게 딱 주먹으로 한 주먹. 우리 아이가 당면 이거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오일 한 방울 떨어뜨리고 해서 이걸 삶아갖고 여기 닭도리탕에다 익을 거예요. 약불로 뭉근히 졸여주고 있어요. 한번 볼까요? 아주 후추는 안 넣은 상태예요. 3분의 1 정도 덜 익었을 때 그때 그냥 불을 꺼줘요. 그리고 얘를 헹굴 거예요. 찬물로요. 당면 삶은 거를요, 이렇게 자, 이렇게 끓고 있으면은 이렇게 익습니다. 당면 투하. 이렇게 당면을 투하하는데요. 이 상태로 하면 제가 양파가 없어요. 양파 껍데기만 였거든요. 양파가 상해가지고. 그래서 단맛을, 천연의 단맛을 내기에는 시금치가 더 좋거든요. 시금치를 익겠습니다. 씻어놓은 거 한 주먹 올려요.
그리고 잘 젖어줍니다. 이어줬고요. 이 상태에서 불을 끄고요. 꼭 후추는 불 끈 상태에서 넣어주면 됩니다. 이제 요리는 끝났어요. 자, 이제 담습니다. 자, 딱 국물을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당면을 다 건져야 돼요. 미리. 당면이 국물을 다 먹어버려요. 당면을 빨리 건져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당면이 양파가 없어서 시금치를 단맛으로 냈고요. 살짝 데쳤어요. 그쵸? 당면 보이시죠? 이런 비주얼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또 국물이 넣었고요. 딸하고 맛있게 먹을게요.
기억장치
딸을 이렇게 덜어주고요. 아, 김치도 없이 그냥 이거 한 가지 그냥 이렇게 먹어요. 김치도 꺼내고 어쩌고 날 힘도 없고.
기억장치가
우리 딸 닭다리 먹고 힘내서 그림 잘 그리라고 닭다리 두 개 다 먹으라고 좋아요.
왼쪽에 왼쪽에 안와 기억에 세포가 생성됩니다.
맛이 어때? 맛있대요. 그러면 되죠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세포가
양파가 없어서
생성되고 이것이 3분
시금치가 달달하잖아요 했는데 역시 닭도리탕에는 그 양파를 한 개 넣어야 돼요. 내일 양파를 꼭 사야겠어요. 양파가 한 개 있었는데 썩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양파 껍데기만 넣었어요. 당면도 안 퍼지고 딱 맛있어요. 푸푸님들 눈으로라도 맛있게 저랑 같이 먹어요. 우리 둘이랑.
좋아, 좋아. 당면 금방 팔리네. 지금 건더기는 다 뺐고요. 국물만 섞여 있어요. 아까 보여드렸죠. I like chicken. 먹습니다. 너무 잘 익었죠? 난 행복해. 미서리는 <clears throat> 닭 한 마리 따로 뺐거든요. 한 조각. 이거 탁 봐서 줄 거예요. 간 아무것도 안 하고. 다시마 한 두 조각 넣어주고 탁 봐서 줄 거야. 무도 좀 넣고 닭도 키우기 때문에. 야, 당면 잘 팔리네. 당면이 거의 없어. 자, 더 먹어? 응. <laughs> 자, 생각대로 해야 되는데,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너무 배도 고프고요. 쪼꼬님들 또 봐요. 뿅, 뿅. 맛있게들 드세요.